계산서의 발급 시기 이렇게 됐는데 원칙은 우리 재완화 또는 용역의 공급 시기 때 발급하는 게 원칙이죠. 그리고 예외적으로 선세금계산서가 있었어요. 대가의 일부 전부 수령 시 세금계산서 발급해도 인정해 줬어요. 즉 선수금을 받았을 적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해 준다 이 얘기입니다. 아, 그리고 특례사항으로 해서 공급 시기 전 발급도 용인됩니다. 즉 발급하고 나서 칠 일 이내 대가를 지급받는 경우, 요때도 우리의 공급시정 발급을 해갖고 이것도 세금계산서의 발급을 인정해 줍니다. 그리고 예외적인 것도 있어요. 그리고 공급 시기 후 발급이라고 표현했는데 월 합계, 즉 월 단위로 매일매일 거래하는 거래처가 있어요. 그러면 매번 세금계산서 발급하기에는 너무 어렵죠. 그러면 한 달에 삼십 장을 발급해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예외적으로 공급일에 속하는 달에 다음 달 십 일까지 세금계산서를 한 장으로 발급할 수 있는 게 월 합계 세금계산서예요. 이런 것에 대해서는 공급 시기 후 발급도 인정해 준다는 거, 이것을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죠.